됐어?
응.
이거 일단 1대1 한 번만.
왜 디코가 이쪽으로 하나.
이렇게.
아, 1대1 한 번만 연습하도록 할게요.
B. 그냥 간단하게 해볼까? 하지 않고. 어? 안 맞아? 핑 차이 있는데? 어! 이거는 이거 들어볼까? 니마.
네.
아니, 킬피님.
네.
뭐 하세요?
지금
오늘은 뭐, 간단하게 1대1 되는데, 수가 많지는 않아서, 나 오늘,
아이고, 빨리 합시다.
잠만요. 잠만. 수가 많지는 않아서, 원래 걸려. 나이스.
네.
10분은 오랜만이야. 와, 씨. 아, 리볼버 너무 오랜만이네. 예?
네.
아무도 안 들어오는데. 아, 우리 결투 말고 우리 그냥 시청자의 채팅을 기다려보죠.
2대2나 돌리고 있어. 나오면
우리 한번 딴 게임 해봅시다 한번. 라이벌은 딴 사람 올 때 하고.
키가 10,000kg 넘게
원래 깔려. 그러면 딴 게임 가시죠. 딴 게임 하죠. 들어오세요.
속에다가
이 그러니까 이게 어, 애교빵?
우리 그러면은 공게임 합시. 우리 공게임, 우리 도어즈 할까요? 도어즈? 한번?
애교빵 사실.
에이, 도어즈 갑시다.
애교빵.
아, 도어즈 갑시다.
아, 애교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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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빵.
아, 아니, 애교빵 에반데요.
아, 아니, 타워, 타워, 타워. 아니, 솔직히.
생방 끕니다.
아니, 왜요?
그럼 다음에 공게임.
그냥 들어오세요. 애교빵 이겨드릴게요. 아니, 비공개성은 왜 이렇게 안 되지? 근데 뭐, 님,
네.
생각 껐어요?
아니요. 지금 키고 있는데요.
아니, 이따 공개하고, 일단은 첫 번째로 이거부터. 그냥 뭐, 간단하게, 타워를 잘하지는 못한, 비공섭으로 가죠.
아니, 그냥 공서브로 가죠.
아, 여기서 해요. 어,
왜 이래. 그냥 공서브 가죠, 그냥. 아니면 공게임 하거나.
네, 2분.
응? 은사님?
네.
왜 방송을 끄셨지?
잠만요. 어.
자꾸 충충충충 싸우는 소리가 들려요. 아, 생방을 종료하는 의미구나. 그럼 생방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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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냥, 일단 종료해봐. 이거.